한동안 잠잠했던 닌텐도가 숨겨둔 패를 꺼내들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깜짝 놀랄 소식이 가득합니다. 닌텐도는 24일 자사의 출시 예정 게임 정보를 공개하는 닌텐도 다이렉트를 진행했습니다. 슈퍼마리오 애니메이션 영화 제작부터 신작 게임들의 소식과 함께 스위치의 레트로와 세가 새턴용 컨트롤러 등 현재와 과거의 게이머들을 흥분시킬 만한 다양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게이머들 사이에서도 야, 닌텐도가 제대로 한 방을 준비했구나 하는 반응이 나옵니다. 먼저 신작 소식을 보면 몬스터헌터라이즈의 초대형 확장팩 선브레이크가 눈에 띕니다. 선브레이크는 새로운 스토리 및 몬스터, 퀘스트와 액션을 추가한 확장팩으로 2022년 여름에 출시될 예정이죠. 짤막한 티저 영상을 통해 고룡으로 추정되는 거대한 몬스터가 눈에 띄네요. 전통의 가족 게임 혹은 접대용 게임으로 이름이 높은 마리오파티 슈퍼스타즈는 오늘 10월 29일로 발매일이 결정됐습니다. 마리오 카트와 함께 스위치 분리패드에 최적화된 요절박탕 파티 게임인 만큼 가족형 게임에 목마른 사람들에겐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보이스오브카드 드래곤의 섬은 오늘 10월 28일 출시됩니다. 요코타로 및 사이토 요스케 디렉터의 신작으로 카드 게임을 기반으로 한 턴제 전략 RPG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젤다무쌍 대장의 시대 Expansion Pass 2탄이 10월 29일에, 그리고 초코보 그랑프리가 2022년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7에서 달리던 초코보 경주가 20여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발전했는지 살펴보는 것도 재미가 될 것 같네요. 또 전통의 인기 게임 커비의 복사 기능을 활용한 미스테리 지역의 모험 커비 디스커버리가 2022년 봄으로 출시가 잡혔고요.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오는 10월 다이렉트로 새로운 정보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진여신전생 5가 11월 10일로, 메트로이드 드레드가 10월 8일로, 엑스레이저 르네상스가 9월 24일로 출시일이 결정됐습니다. 마지막으로 FPS 게이머들에겐 희소식이죠. 오징어류 외계인 FPS로 유명했던 스플래툰 3와 멋진 누님의 상징 베요네타 3도 나란히 2022년에 스위치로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고 합니다. 야, 메트로이드에 스플래툰에 베요네타에 초코보경까지 한동안 잠잠했던 타이틀의 신작이 대거 공개되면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린 닌텐도는 여기서 한 가지 카드를 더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마리오의 아버지 미야모토 시게루가 직접 등장하여 발표한 슈퍼마리오 애니메이션 영화 제작 소식이 들려온 거죠. 지난해 세가가 소닉 영화로 나름의 성과를 거둔 만큼 닌텐도 역시 마리오의 영상화 프로젝트를 시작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이 애니메이션 영화는 2022년 홀리데이 시즌에 개봉할 예정이며 마블 시리즈의 스타로드로 유명한 크리스 프랫이 마리오의 더빙을 맡았고요. 피치 공주는 아냐 테일러 조이가 연기한다고 합니다. 쿠파와 토드 그리고 동키콩은 잭 블랙, 키건 마이클 키, 세스 로건이 담당한다고 하니 상당히 재밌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흥미로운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닌텐도 64와 세가의 메가드라이브 컨트롤러도 출시된다고 합니다. 스위치 컨트롤러 즐기면 되는데 왜 굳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게 레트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닌텐도가 스위치를 전용 레트로 머신으로 만들려고 작정이라도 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닌텐도는 닌텐도 64 게임들과 메가드라이브 게임을 스위치로 대거 발표했습니다. 특히 메가드라이브 게임은 뱀파이어 킬러 등 고가의 타이틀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놀라움을 더했는데요. 이렇게 닌텐도 64와 메가드라이브 게임을 과거의 향수 그대로 즐기라는 뜻으로 이렇게 전용 컨트롤러까지 내놓은 거네요. 사실 닌텐도가 가지고 있는 IP나 과거 명작들이 하나하나씩 등장한다고 하면 이것도 또 새로운 시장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닌텐도 스위치가 엄청나게 많이 판매된 콘솔 기기라는 건 사실이지만 최근 좀 주춤한 것도 사실이었죠. 하지만 이번 9월 닌텐도 다이렉트 발표로 또 한 번의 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푸짐한 닌텐도 taste의 신작 게임들과 인디게임 그리고 레트로 게임의 향연, 스위치의 사각지대는 과연 어디일까요? 향후 귀추가 주목됩니다. 게임동아 게임 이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저희들에게 큰 힘을 주세요.